모르겠어요. 이 눈물이 어떤 눈물이었는지 참 모르겠어서 그래서 조용히 울고 있었는데 그래도 한 일, 이 초면 멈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조금 안 나오길래
잘했어요.
그래서 조용히 은근슬쩍 이제 품속으로 갈까 했는데
영, 영현 씨,
제가 예.
진짜 죄송한데 그 목소리로 알럽듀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? 아, 그거 너무 뻔하니까 죄송해요. 진짜 한 번만 불러주세요.
너 진짜 대단하다.
한 번만 해주세요, 제발.
난 너를 원망해 또 너의 시간을 미워해 너를 잃어버린 나 모든 게 무의미해.
고맙습니다.
제가 눈물의 뭐 이유나 의미를 찾게 되면 나중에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? 명확하게 지금은 뭔가 워딩으로 꺼내놓기는 아직은 좀 복잡한 것 같은데 예, 이렇게 많은 분들 좀 기다리게 하기가 좀 많이 죄송스러워가지고 예. 아 물론 괜찮겠지만 예. 내가 미안할 수도 있잖아요. 예, 내가 미안할 수도 있잖아. 지금 몇 명이에요 여기에서 나 혼자 그 그래 너 생각할 거 기다리고 있어 이러고 가만히 이렇게 있게 경호가 괜찮아 아, 괜찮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그렇지만 이제 생각이 돼 정리가 되면은 나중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다. 괜찮을까요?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.